I'm so cool. I'm very, very cool.
아, 이거 진짜 엄두가 안 난다. <laughs> Hi, nice meet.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아, 계단이야. 마지막 테스트는 나, 아니, 내 상완 이두근이. 덤벼라!
되도록 확실하게 양팔을 비틀어.
아, 예.
하나, 둘, 하나, 좋아,
제발, 제발 빨리 끝내줘. 짠!
되도록 확실하게 양팔을 비틀어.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예!
엉덩이를 낮추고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아, 안녕하세요. 옷 사러 왔어요. 제가 이제 돈 많이 벌었거든요. 이 색깔이 좀 예쁘다. 이 색깔 살게요. Get! 구입! 자, 상의를 샀으면 이제 하의도 한번 사. I have a money. 자, 돈을 더 벌어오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절반 남았어. 왼쪽, 앞으로 20번.
너무 죽을 것 같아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내가 뭘 잘못한 거야? 보라색 깔맞춤. 예! 오케이, 이렇게.
천천히 비틀어. 천천히 제자리로. 팔뚝을 바깥으로 돌릴 때는 가슴을 활짝 펴.
자, 으, 뜨. 계속 쪼이고 있어야 돼? 어머? 이거 너무 힘든 거 아님? 갈수록 태산이요. 아씨! 가서 가야 되는 거냐, 이렇게? 야! 아!
잘했어.
진짜 오늘은 죽음의 맛이야.
눈부셔. 아! 대단해.
원래 팔을 쭉 펴고 해야 되는데 hovering이 뭔지 모르겠는데, 근데?
잘했어. 자, 간다.
이렇게만 해서 깨나는 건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노력해봐. 둘, 하나, 둘. 절반 남았어.
좋아. 앞으로 20번. 앞으로 5번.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를 빨리 시작해주세요.
Ready go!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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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팔이 후들후들 떨리고 다리가 후들후들 떨린다. 그리고 양옆에는 진짜 누가 주먹으로 막 이렇게 팍팍팍팍팍팍팍 때린 것 같아. 우리 팀 여러분들 그동안 의자에 앉아있느라 너무나 몸이 찌뿌둥하셨죠? 우리 같이 다리 벌리기 운동해볼까요?
좋았어. 굉장해.
야! 오케이, 방법을 찾았어.
눈부셔.
이거야. 잠깐만. 균형을 맞춰서. 아, 이것도 너무 예쁜데? 소포 시금치 스무디 4장 갑니다.
눌러.
됐어요.
우와!
다들 제발 무사히 있어줘. 내가 달려갈게. 내가 구해주러 갈게, 얘들아. 나만 믿어. 그렇지. 야. 그렇지.
무릎을 펼 땐 천천히.
야. 그렇지.
이건 다리 힘이 꽤나 필요하겠는걸?
야. 뭐야 이거는.
그거지!
와, 드래고다. 드래고다. 아이고, 다리가 그냥 후들후들거리는 걸. 드래고 이 녀석. 오늘도 역시나 운동을 하고 있구만. 모두를 어디로 보내버렸어?
모두를 어디로 보냈어?
그 시끄러운 파리 녀석들? 발로 차서 내쫓아버렸지. 네가 발로 차면은 걔네들은 살아남을 수도 없어. 오케이, 파이트! 덤벼보라고! 자, 불꽃 싸다구를 보여주겠어. 불꽃 싸다구!
한 몸만 비틀어도 괜찮아. 하나, 둘, 절반 남았어. 둘, 앞으로 20번. 하나, 둘, 하나.
이거면 죽겠지? 예! 빠빠빠빠빠! 이렇게 간단하게 클리어.
최고의 배틀이었어.
야, 내가 이제껏 느꼈던 보스 중에 제일 쉬웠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 예!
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집중하자.
이거거든! <laughs>
이를 선택해서 공격해.
되도록 확실하게 양팔을 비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자세 개선과 어깨 결림 방지에 좋아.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되도록 확실하게 양팔을 비켜. 하나, 둘, 하나, 둘. 크고 힘차게 움직여.
아우, 가라로 할랬더니 안 되네.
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하나, 절반 남았어. 하나, 앞으로 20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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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2번.